네, 반갑습니다. 양동챔버 오케스트라 대표 김신도입니다. 양동을 좀 먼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발표 자료에 보면 2페이지에 저희 소개해놨습니다. 공동체 소개, 양동 챔버 오케스트라 소재지는 양평군 양동면, 양평의 동쪽에 있다 해서 양동입니다. 그래서 강원도와 인접한 우리 생활권은 양평이 아니라 원주권이 더 가까울 정도로 많은 외곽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평군에서 많이 신경을 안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을 <laughs> 많이 들고 있는, 문화적으로 많이 소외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 거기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은 전형적인 이제 시골 마을로서 양동면 전체 인구가 4,600명으로서 또 고령화 지역입니다. 원주민에게 있어서는 양동은 삶의 터전이고 또 치열한 생존의 수단이지만 또 양동으로 이사 오시는 후주민들에게는 자연과 더불어 또 삶의 여유를 갖기 위한 그런 곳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또 삶의 양식의 차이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때론 갈등과 대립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화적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여 서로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마련할까 고민하다가 양동챔버 오케스트라가 조직되었습니다. 2017년에 조직되었는데요. 음악으로 스스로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만들고 지역 주민들의 참여와 봉사로 지역사회의 하나됨과 살기 좋은 양동을 만들고자 시작되었습니다. 그림처럼 이제 자료 화면에 이제 나가는데요. 양동챔버 오케스트라는 인생에 있어서 악기 하나쯤은 배우고 싶은 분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는 물론이고 전공자도 섬길 수 있는 장이고, 또 초등학교 어린 아이로 학생들로부터 70세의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참여 다 합니다. 사진에 보시면 초등학생 아이도 있고 또 할머니도 같이 있습니다. 자원으로는 2019년 양평군 공동체 구축과 주민 제안 사업의 결과로 양동챔버 오케스트라 동호회는 대표 1명, 이사 3명, 고문 1명, 실무 1명, 감사 1명의 행정조직과 단원으로는 지휘자 1명, 반주자 1명, 각 악기별로 바이올린 5, 첼로 3, 클라리넷 3, 플룻 7, 통기타 2명, 베이스 기타 1명, 색소폰 1명, 드럼 1명, 총 25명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모두가 순수 아마추어이며 악기를 배운 지 1년에서부터 4년 정도의 초급자들입니다. 나이로는 초등학생으로부터 70세 초반의 어르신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두가 배움에 대한 열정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정기 모임으로는 매주 토요일 10시부터 12시까지 양동면 매월 소재 비전홀에서 합주 연습을 하고 매년 1회 정기 연주회를 가졌으며 지역의 복지시설의 위문 공연과 양동역 일대에서의 버스킹을 진행하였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제 연습하는 그런 공간에서 연습의 모습이고요. 그런데 이제 발전 계획에 보면 2020년 예기치 못한 코로나19로 인해 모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사회적 공동체에 지원하여 다시금 공동체 활성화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1단계 예비 단계에 이제 저희가 신청을 했는데 어게인 2019, 즉 2019년도에 가졌던 영광을 다시 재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기존의 단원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정기 모임을 재개하며 정기 음악회를 기획, 홍보, 실행하는 것으로 이제 예비 단계에 진입입니다. 그리고 진입 단계는 새로운 회원을 모집하여 정기 모임의 참여자를 30명 이상으로, 지금은 정기 모임에 한 20명 정도가 참여하는데 그게 좀 불규칙합니다. 그래서 진입 단계 들어가면 정기 모임의 참여자를 30명 이상으로 하고 정기 음악회는 물론 지역의 복지시설 위문 공연도 좀 더 확대해보고자 합니다. 발전 단계는 각 악기별 강사를 초빙하여 실력을 향상시키고, 그러면 조금 재정이 많이 좀 필요한데 저희 악기가 기본적으로 4개의 악기가 운영되어지고 있고 그 파트별로 악기별 강사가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회원들을 모집하여 정기 모임 참여자를 40명 이상으로 하고 정기 음악회 수준을 높이고 전문 오케스트라 공연을 관람하여 다른 지역과의 연대를 모색하고, 자립 단계는 각 악기별 자체 강사를 양성하여 단계별 수준의 반을 개설하여서 정기 모임 참여자를 50명 이상으로 그 정기 음악회와 지역 행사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주요 활동 모습을 보면 이제 연습하는 모습이고요. 지난해입니다. 2019년 주민제안 사업으로 양평 구축과에서 1,000만 원을 지원받아서 우리가 행사를 진행했었는데 8.15를 기점으로 광복 다시 찾은 빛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했습니다. 그 순서지인데 이런 순서를 가지고 했고 공연하는 모습입니다. 지역 주민들 한 150명 정도 모시고 지역에 유지들 와서 격려해 주셨고 군수님 오셔서 칭찬을 너무너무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 모습 마지막 사진 찍은 것이고, 또 송년음악회 하면서 거리에서 양동역 부근에서 이제 송년음악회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2020년도도 계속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예기치 않은 코로나로 인하여 모임 자체가 좀 와해되는 그런 현상들이 모여서 다시금 사회적 공동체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2019년도의 영광을 재현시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하여 이번에 세 번 컨설팅 교육을 받았는데 참 유익한 시간이었고, 특히 이제 파트별 나눔, SWOT 분석을 통하여서 각자 파트 나눔과 또 역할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나눔을 하였습니다. 사업 계획은 크게는 이제 정기 모임에 대한 강사가 필요하고 또 정기 연주에 대한 이제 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은 일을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쳐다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연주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할 적에 그 단원들의 지지도는 몇 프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지지도는 한 90% 이상이죠. 100% 이상. 100% 정도. 그러니까 열정은 대단합니다.
아, 열정은 대단하겠죠.
네.
네. 지지도가라는 표현은 내가
지지도라는 뜻이 무엇인지.
뜻은 그분들이 실질적으로 무료봉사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네네.
무료봉사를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 이거죠, 제 얘기는.
무료봉사.
네.
지역 행사 자체가 저는 무료봉사, 왜냐하면 양동이라는 지역에는 이런 문화적인 행사가 있다는 게 거의 전무하기 때문에 어떤 봉사라는 것 자체보다도 자기가 악기 하나를 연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면 지역에 대한 인지도라든지 또 그런 것이 한 단체가 유지된 것 자체가 크게 이제 지역에 대한 봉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챔버 오케스트라의 지향점이겠죠. 정부의 1인 1기씩 하면서 지역에 봉사하겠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네. 하여튼 그 점에서는 높이 평가를 해드리고 싶은데 공동체 문제에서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될 부분들은 그분들이 언제까지 그걸 하실 거냐, 이런 부분들이 좀 대두될 것 같아서 소견을 좀 피력해 봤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양평 어울림 공동체 사업에 신청해 주시고 발표까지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양동챔버 오케스트라가 2017년도에 몇 명으로 출발해서 올해는 25명의 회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몇 명으로 출발해서 몇 명 정도 증원이 된 건가요?
한 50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악기를 배운다라는 것이 이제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도중에 이제 탈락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2017년도에 처음 사업을 시작했는데 1년이 지나자 한 남아있는 분들이 한 15분 채 안 되는, 그래서 2018년도에는 그 15분들 데리고 1회 정기 공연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이후에 이것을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주민제안 사업을 공동체 구축과에서 이제 진행하는 걸 알고 지원해서 거기서 1,000만 원을 지원받아서 2019년도에는 그 사업을 더 이제 활동을 하면서 25명까지 이제 이르러서 사진 보는 것처럼 그렇게 2회 정기 공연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지원이 있었고 그 다음 막 추진해 가려고 하는데 2020년도에 지금 이것이 문제가 발생되어서 조금 와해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는 좀 힘이 필요하지 않나, 도움이 필요해서 이렇게 또 다시 진행하게 됐습니다.
혹시 그 지원이 중단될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그 회원 간에 뭐 자부담하는 거는 없나요?
네네. 네. 회비 이제 이야기가 이제 2020년도 시작하면서 회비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회비를 성인은 3만 원, 아이는 이제 10,000원 정도 내고 이제 모임을 시작하자 하면서 모임을 그때가 이제 겨울이 지나고 2월 달부터 좀 모임을 시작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그게 그때 이제 근데 시골이라 보니까 이 돈 문제가 들어가니까 조금 이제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정기 모임 2021년 사업 계획으로 정기 모임, 정기 연주에 크리스마스 버스킹을 계획하셨는데요.
네, 네, 네네.
전체 회원이 모여서 의결한 건가요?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2018년도, 2019년도 이게 행사를 보시면 정기 연주회가 있고 버스킹이 있는, 요거는 이제 회원들은 다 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도 이것을 하자라고 해서 전 회원들을 다 모아서 그것은 한 것이 아니고 저번에 거기 뭐죠? 컨설팅 받을 때 모였던 위원들은 그렇게 알고 있고, 그리고 회원에 참여하면 이 정도는 한다라는 것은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이 잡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정기 음악회라는 이제 악기 배우면 정기 음악회 연주회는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 사업 계획을 작성하실 때 내년도 사업 계획 500만 원에 대한 사업 계획을 작성하실 때 전체 회원이 모여서 결정한 건가요?
네네. 네네. 거기 컨설팅,
라는 말씀이죠. 컨설팅 빼고요. 사업 계획 작성하실 때.
아닙니다. 네.
그 사회적 공동체 사업 계획 작성하실 때는 전체 회원이 모여서 그 작성을 하셔야 되는 게 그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도 사업 계획을 만약에 예비 공동체로 되신다면 내년도 사업 계획을 작성하실 때 전체 회원
네네. 네.
회원이 모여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원주민 이주민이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이제 원주민 이주민은 없습니다. 그냥 양평 주민, 양동 주민입니다. 그렇게 되는 날까지 공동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문화와 음악이 주는 그 기쁨과 활성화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요.
네.
대표님 표현으로는 <laughs> 소외된 지역인 양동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문화예술을 통해서 공동체 활동을 해오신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발표해 주신 것 잘 들었습니다. 일단 지금 그 예산과 계획에 보면은 정기 운영비로 강사료가 책정되어 있고요.
네.
이 강사료가 지금 전체 사업비 500만 원의 반 이상을 넘는 상황인데요. 그 지휘자는 어떻게, 그러니까 내부에 계신 분인지, 그리고 그렇다면 지금까지는 이 비용을 어떻게 충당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제 2017년도에는 제가 이제 지휘를 무급으로 그냥 이제 키우기 위해서 2017년도에는 그렇게 했고, 2018년도, 2017년도에는 기초 이제 모아서 개별 회비를 내서 레슨을 받는, 그 악기를 공급하고 레슨 받는 그런 형태고, 그래서 살아남은 사람 이제 1년이라는 악기를 배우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2018년도에서 한 15명이 이제 우리가 모여서 그래도 합주를 하자 해서 그때는 지휘자가 따로 없었기 때문에 제가 지휘를 하면서 이제 했었고, 2019년도에는 공동체 구축과에서 지원하는 1,000만 원으로 이제 전문 강사를 초빙해서 이제 수준을 좀 더 키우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모임 운영비로 강사비와 실제 연주회 홍보비, 그리고 버스킹, 그러니까 실제 행사 비용과 강사 비용으로 지금 저희 그 예산이 대부분 사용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물론 당연히 지금 예술활동이기 때문에 예술활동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공동체성을 이루거나 공동체 간들의 화합이 가능하지만, 저희 이 어울림 공동체 사업의 경우는 내부 구성원들의 공동체성을 조금 도모하고 그것들이 주민들과 지역의 파급 효과를 거쳐서 또 그 마을의 공동체성을 함께 담보해가는 활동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산 집행에 대한 계획을 세우실 때 이런, 물론 이 자체만으로도 가능하겠지만 조금 더 구성원들 간의 협력과 이런 것들을 도모할 수 있는 계획들을 조금 함께 더 포함해 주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의 질문은 이제 말씀하셨듯이 코로나로 인해 이제 거의 모임과 활동이 어려워진 상황인데 이대로라면은 내년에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지금 그 코로나의 상황이 계속된다고 할 때 모임을 지속하거나 아니면 사업을 어떻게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한 대응 방안이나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악기별 소그룹 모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거기는 이제 비전홀이 좀 넓기 때문에 이 공간 정도 넓이가 되는데 소그룹 모임이 한 5명 정도는 이제 악기별 모임이 그래서 이제 실력을 키우는 그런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악기별 연습을 해서 이제 좀 상황이 좀 풀린다 싶으면 전체 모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조금만 하면 소그룹 모임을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제 여러 어려움들이 있으실 텐데 지금의 방안을 포함해서 이제 많은 연주회들도 취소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활동을 이어가시려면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의 조금 더 구체적인 대응 방안들을 좀 고민해 보셔서 어려움 없이 <laughs> 활동을 이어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네, 발표를 해주신 김신도 대표님 그리고 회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지원 부탁드립니다. 양동챔버 오케스트라 대표 김신도입니다. 이번 준비하면서 큰 어려움은 없었고, 컨설팅 할 때 여기 관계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친절하게 다 안내해 주셔서 잘 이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제 예비 공동체로 선정된다면 그 계획 안에 다 있듯이 양동에서 오케스트라, 참 시골이고 또 어려운 지역이지만 그래도 악기 하나는 이제 배우고 또 함께 공연하고 함께 또 누리는 그런 행복한 양동을 만드는 데 더욱 힘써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양동챔버 오케스트라 화이팅!